안녕하세요, 보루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어, 처음으로 동영상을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어, 이렇게 자기소개, 자기소개를 해볼 겁니다. 해보시면 자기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저희 이름은 어, 닉네임입니다. 닉네임 보루입니다. 그리고 사는 것은 어, 또 구체적으로까지는 얘기를 안 해요. 그냥 어, 창원시까지만 이렇게만 얘기를 하겠습니다. 저는 서울 그런데 앉아 창원시 삽니다. 그리고 닉네임을 이렇게 적은 까닭은 보루 시작하는 게 보라색이잖아요. 보가 보라색. 그리고 이게 계속 보루 막 보보보 생각하다가 보리 나오고 보루 딱 나왔습니다. 그리고 모루랑 비슷할 건데 근데 그래도 보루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많이 부탁드리고요. 어, 구독자 열 명 이상은 저 바람이 열 명 이상은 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짧지만 조금이라도 자기소개를 합니다. 그리고 어, 좀 오타가 있는데 구독자 많이 부탁드립니다. 구, 아니 구독자 아니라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좋아요도 좋아요도 좋아요. 싫어요 no no 좋아요 오케이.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지금까지 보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